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일 주일 저녁 예심찾기. 오늘 주일 예배 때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말씀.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다. 이 말씀 뒤에 십일 절과 십이 절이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의 전제 조건인 말씀이었습니다. 십일 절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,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, 십이 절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. 저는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을 늘 제가 고난 과정을 통과하면서 묵상했던 말씀이었다고 아까 점심때 후에마이 시간에 고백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순금같이 나오기 그 전제 조건의 말씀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있었는데 후에마이 시간에는 그 말씀을 기억해내지 못해서 예심 찾기를 통해서 그 말씀을 한번 읽고 또 묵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예심 찾기를 하는 시간에 지금의 저의 생활을 한번 바라보고 또 살펴봅니다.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라가고 있는가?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고 있는가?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있는가? 완벽하진 않지만 이 말씀처럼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인 것을 고백합니다. 방언 클리닉을 만나서 저의 지난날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목사님이 다 알고 계시고, 또 힐캠 과정을 통해서 내 악한 영들, 상처와 쓴뿌리들, 아주 질기고 못된 자아들 조금씩 빠져나오면서 이제 사람이 변하고 있습니다. 정말 더 하루하루 매 시간 순간순간을 전심으로 살아내면서 내 안에 있는 것들 모조리 다 뽑아내고 주님이 쓰시기에 정결한 그릇 되어서 이제 그 그릇에 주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영혼 구원의 열매들 채워갈 수 있는 그런 날, 나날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. 주님, 오늘은 정말 아침에 우리 교육원 원장님께서 제가 맡을 오십구 조 기적의 씨앗 그 클래스를 이제 직접 교육을 하신다고 말씀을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. 그 메일을 받고 심적인 부담감이 조금 덜어진 것은 사실이지만, 아, 저도 부족하지만 준비하면 되는데, 준비하면 되는데 하는 아쉬운 마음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목사님은 분명히 뜻이 있고 계획이 있고 또 저희들이 이런 심적인 부담감 때문에 또 우리 영이 데미지를 입고 그래서 우리의 방언 클리닉을 하는 본질적인 목적이 내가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것인데 그렇지 않다고 하면 사역을 내려놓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번 기회에 정말 잘 열심히 전심으로 집중해서 배워서 구기 때는 꼭 그 클래스의 선생으로 섬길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잘 따라가겠습니다. 저를 세심히 배려해주고 제 마음 깊은 곳에 고민까지도 헤아려 주시는 우리 방클 목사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밤도 이제 저물어 갑니다. 평안한 잠 자게 하시고 내일 하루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복된 새날 새날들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